<clears throat> 너넨 그냥 지는 게 맞아. 너넨 캐니언이 와도 못 이겨. 너넨 그냥 예티야. <laughs> 아니야, 캐니언이 오면 이겼을 거야. <laughs> 캐니언이 왔으면 이겼을 거야, 친구야. 아, 이 첫 판부터 <laughs> 첫 판부터 야랄이네. 첫 판부터 야랄입니다, 지금. 나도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나 이거 철퇴 내려야 된다 생각한다. 어쩔 수 없네. 이거 철퇴 내리겠습니다. 퀸.
정의의 날개로.
어떻게든 되겠지 뭐. <laughs> 자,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주면서 롤 신내난다고? <laughs> 아니, 이렇게 발효가 잘 된 게임을 보고 신내난다니. 좋은 신내 아닐까? 좋은 신내? 맛있는 신내죠. 그렇죠? 맛있는 신내예요. 일단 크산테로 처음에 맛만 보자. 탑 세트인가? 아니, 어제 대회에서 세트하는 사람을 봐서 그런가? 세트 좋아 보이네. 오늘 KT 담원이요? 나는 좀 KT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. 개 아픈데? 와, 이걸. 야, 그만해.
미니언들이
오씨. <laughs> 여기가 더 야랄 났네.
더블
애들 뭔 칼바람을 하고 있냐. 아깝다. 에코 살만했는데. 좀 뭔가 에코만 살았어도 왠지 모르게 좀 몰랐을 것 같은 느낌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코는 진짜 망했네. 야, 이게 왜 맞냐? 맞는 위치에 있었나 보네. 어우, 역시 세트. 역시 세트의 회복력. 그냥 뺑기 부리지 말고 집 갔다 올까? 이거 세트가 나를 땡길 때 내가 W로 무시하면 되나?
와, 아, 씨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아, 씨, 첫 판이라 좀 덜 녹았다. 망할. 이길 수 있는 각은 진짜 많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에코는 좀 날아간 것 같은데? 이런 거 맞아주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점멸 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초? 킬초는 에반데. 너 납치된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번에 또 실수했네 나. 하지만 이겼죠?
제압되었습니다.
뭐라? 됐다. 이거 가두리 양식인데? 아씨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. 어후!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아깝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안 죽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타워가 한 대 더 때려줄 줄 몰랐어. 너 납치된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까부터 자꾸 실수하네. 보고 Q에도 안 늦는데. 오케이, 잘 먹고 갑니다, 세트님. 이걸 안 막아?
학살 중입니다.
튀어, 튀어, 튀어. 설마 또 니달리가 가두리 하겠어? 아, 뭐해! 아, 진짜 니달리 할 거 없나.
진짜 할 거 없나 보네. 진짜 할 거 없어? 이거 이득이야? 너 바쁘지 않아? <laughs> 아니, 많이 바쁘지 않나? 뭐하세요, 쌤? 와우, 씨. 아니, 이게 반피가 빠져? 낚시였네. 와, 아니, 나 근데 이 왜 안 써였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거 내 생각과는 좀 달랐어. 아, 뭐지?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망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이번 판 보여줘야만 해, 지금. 너 납치된 거야, 니달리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!
더블 킬.
아, 이거 나 없으면 질 것 같은데. 세트랑 투닥거릴 시간은 없을 것 같긴 한데. 너 납치된 거야, 니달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나 이 썼으면 이길만 했는데. 개 아깝다. 바로 먹어줘, 제발. 일단 텔 탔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납치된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까 너 나 너무 괴롭혔어, 달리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전멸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 니달리 노플. 아까 니달리가 날 너무 <laughs> 괴롭혔어. 니달리만 본다. 일로 와. <laughs>
전장의 지배자.
그냥 묵직단단. 너 납치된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살 수는 있었을 것 같은데. 세트님 도망 못 치시나요 혹시? <laughs> 세트님, 세트님.
전장의
<laughs> 세트님 도망 못 치시나요? 아니 그냥 이 크산테 이거 역시 크산테는 얼건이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납치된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달리 어떻게 살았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제는 슬슬 좀 끝내긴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근데 직스 이런 애들 노려주는 것도 괜찮겠다. 아, 왜 이래 또 갈리오. 아, 뭐야, 서렌 났구나. 미안해.
승리.
<clears throat> 너넨 그냥 지는 게 맞아. 너넨 캐니언이 와도 못 이겨. 너넨 그냥 예티야. <laughs> 아니야, 캐니언이 오면 이겼을 거야. <laughs> 캐니언이 왔으면 이겼을 거야, 친구야.
I like to. I like to love you every day.